문장, 이어진 문장과 안은 문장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어진 문장의 종류를 살펴보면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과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살펴보면 대등하다는 건 서로 견주어 높고 낮음이나 낮고 못함이 없이 비슷하다는 뜻입니다. 이에 비해 종속적이라는 것은 자주성이 없어 주가 되는 것에 딸려 붙는다는 뜻입니다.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어진 혼문장들의 의미관계가 대등한 문장으로 나열, 대조, 선택 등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뒤 문장을 대등하게 연결하는 어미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어진 혼문장들의 의미관계가 독립적이지 못하고 종속적인 문장으로 원인, 조건, 의도나 목적 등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앞뒤 문장을 종속적으로 연결하는 어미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문제를 통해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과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을 구분해 봅시다. 자, 첫 번째, 바람이 세차게 분다, 비가 억수같이 내린다 라는 문장을 이어보면 바람이 세차게 불고 비가 억수같이 내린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나열을 의미하는 연결어미 고가 쓰였죠. 자, 두 번째 예문, 비가 왔다. 우리는 소풍을 연기했다. 합쳐보면 비가 와서 우리는 소풍을 연기했다. 원인을 나타내는 종결어미가 쓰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일 번 문장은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며 나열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이 번 문장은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면서 원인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대등하게 이어졌는지 종속적으로 이어졌는지 구분하기가 쉽지 않은데 간단하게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예문을 볼까요? 바람이 세차게 불고 비가 억수같이 내린다. 자, 문장 순서를 바꿔봅시다. 비가 억수같이 내리고 바람이 세차게 분다. 말이 되죠. 이처럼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은 앞뒤 문장을 바꿔도 문장이 성립되고 전체 문장의 의미가 달라지지 않습니다. 다음 예문 볼까요? 비가 와서 우리는 소풍을 연기했다. 문장 순서 바꿔보면 우리는 소풍을 연기해서 비가 왔다. 어, 뭔가 이상하죠? 말이 안 되죠. 이처럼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앞뒤 문장을 바꿔 쓸 수 없습니다. 정리하면 앞뒤 문장을 바꾸었을 때 말이 되면, 즉 문장이 제대로 성립하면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말이 안 되면 뭔가 선후관계가 바뀌고 이상하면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입니다.
이제 문제를 통해 구분해 봅시다. 삼 번 민희는 집에 있다. 성아는 학교에 갔다. 합쳐보면 민희는 집에 있고 성아는 학교에 갔다. 앞뒤 문장 바꿔볼까요? 성아는 학교에 갔고 민희는 집에 있다. 말이 되지요. 자, 앞뒤 문장 바꾸어도 말이 되니까 이 문장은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며 나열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사 번 예문 봅시다. 강물이 오염된다. 물고기가 살지 못한다. 합쳐보면 강물이 오염되어서 물고기가 살지 못한다. 앞뒤 문장 바꿔볼까요? 물고기가 살지 못해서 강물이 오염된다. 말이 안 되고 선후관계가 바뀌었죠. 자, 이 문장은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며 원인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오 번 유정이는 책을 빌렸다. 유정이는 도서관에 갔다. 합쳐보면 유정이는 책을 빌리러 도서관에 갔다. 앞뒤 문장 바꿔볼까요? 유정이는 도서관에 가려고 책을 빌렸다. 역시나 선후관계가 바뀌고 원래 문장과 문장의 의미가 달라졌습니다. 그러므로 이 문장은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며 목적이나 의도를 나타내는 문장입니다. 이제 안긴 문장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안긴 문장은 문장 안에서 주어, 목적어, 관형어, 부사어 등 여러 문장 성분의 역할을 하며 서술어의 역할을 하거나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크게 명사절을 아는 문장, 관형절을 아는 문장, 부사절을 아는 문장, 서술절을 아는 문장, 인용절을 아는 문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명사절을 아는 문장은 절 전체, 즉 주어 서술어 관계를 갖고 있는 문장이 어떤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등의 기능을 하는 문장을 말합니다. 자, 이렇게 명사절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 어미에는 음이나 기가 있습니다. 다음 관형절을 아는 문장은 절 전체가 문장에서 관형어의 기능을 하는 문장으로 관형사형 어미에는 니은이나 는이 있습니다. 부사절을 아는 문장은 절 전체가 문장에서 부사어의 기능을 하는 문장으로 부사형 어미 이와 개가 있고, 서술절을 아는 문장은 절 전체가 문장에서 서술어의 기능을 하는 문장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용절을 아는 문장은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한 것이 절의 형식으로 안긴 문장을 말합니다. 좀 어렵지요? 자, 구체적인 예문을 통해서 익혀보도록 합시다.
일 번 그가 나를 속였다. 무엇이 드러났다. 자, 이 문장을 합쳐보면 그가 나를 속였음이 드러났다 로 만들 수 있습니다. 주어 서술어 관계를 살펴볼까요? 자, 먼저 드러났다. 서술어죠. 자, 앞에 서술어에 해당이 되는 주어가 있어야지 되는데 문장 전체가 주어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어의 역할을 하는 문장을 보면 그가 나를 속였음, 그가 나를 속였다. 주어, 서술어 관계를 맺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즉, 무엇이 드러났다라는 아는 문장 안에 그가 나를 속였다라는 문장이 명사형 어미, 음이 붙어서 명사절이 되어 안겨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문장은 명사절을 아는 문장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 번 예문 봅시다. 비가 오다. 농부가 무엇을 간절히 기다린다. 주어 서술어 관계 살펴볼까요? 기다린다. 서술어죠. 주어 누가 기다리나요? 농부가 기다립니다. 그 안에 비가 오다라는 문장이 비가 오기로 변형되어서 안겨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농부가 무엇을 간절히 기다린다라는 아는 문장 안에 비가 오다라는 말이 비가 오기, 명사형 어미 기를 써서 안겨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는 문장입니다. 가 예쁘다. 어떤 장미 한 송이가 피었다. 피었다, 서술어, 장미 한 송이가는 이에 대항하는 주어부가 됩니다. 자, 그런데 장미는 장미인데 어떤 장미예요? 예쁜 장미예요. 자, 장미가 예쁘다라는 문장이 뒤에 장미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관형사형 어미 니은이 붙어서 장미가 예쁘다라는 문장 전체가 관형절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관형절을 아는 문장입니다. 다음 예문 살펴봅시다. 사 번. 내가 요즘 책을 읽는다. 이 책은 어떤 책이다. 합쳐보면 이 책은 내가 요즘 읽는 책이다. 서술어, 책은 주어. 이 문장 안에 내가 요즘 책을 읽는다 라는 문장이 관형어 역할을 하며 안겨 있는 거예요. 자, 문장 전체가 뒤에 있는 책을 꾸며주고 있죠. 앞에 있는 문장에서 책을 오, 사라졌죠. 자, 왜 사라졌을까요? 이 책은 내가 요즘 책을 읽는 책이다. 자, 책이 두 번 나오니까 하나 생략이 된 거예요. 를 아는 문장이 됩니다. 소리도 없었다. 그는 어떻게 내게 다가왔다. 자, 다가왔다. 이에 대응하는 주어는 그는이 되겠죠.
자, 그런데 어떻게 다가왔어요? 소리도 없이 다가왔어요. 자, 소리도 없이라는 말이 부사형 어미 이가 쓰여서 전체가 부사어 역할을 하고 있어요. 소리도 없다. 주어, 서술어 관계를 갖고 있는 문장이죠. 즉, 이 문장은 부사절을 아는 문장입니다. 좀 더 살펴봅시다. 철수는 영수가 좋다고 말했다. 말했다, 서술어. 대응하는 주어는 철수는이죠. 자, 그런데 철수가 뭐라고 얘기했냐 하면 영수가 좋다고 얘기했어요. 영수가 좋다. 철수가 한 말을 인용한 거죠. 사람의 말을 인용한 것이 절의 형식으로 안겨 있으니 이 문장은 인용절을 아는 문장입니다. 봅시다. 지훈이가 키가 크다. 앞에서 봤던 예문이죠. 키가 크다, 주어, 서술어 관계를 갖고 있는 문장입니다. 지훈이가 주어가 되죠. 자, 지훈이가에 대응하는 서술어 어떠하다는 키가 크다라는 문장 전체가 서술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